수학 1등급 받아서 대학교 잘 가고 싶지. 의대, 약대, 스카이를 꿈꾸면서 등급을 올리려고 문제집을 풀기 시작할 거란 말이야. 근데 아무 생각 없이 문제집을 풀다가 보면 이게 성적이 올라가는 게 맞나? 라는 생각이 들 거야. 이렇게 많이 틀리는데 1등급이 내가 될 수 있을까? 라는 생각에 좌절을 할 수도 있고, 문제집을 몇 회독해서 그 어려운 문제를 풀어낸다 쳐도 새롭게 본 고난도 문제나 4점짜리 문제는 언제나 무서워가지고 똑같이 좌절을 겪고, 내가 그랬었거든. 근데 4, 5등급이 왔다 갔다 할 당시에 내가 이걸 깨우치고선 그때부터 등급이 막 계속 올라가기 시작했어. 자, 그 비결이 뭐냐면 바로 문제집을 풀면서 개념을 추가하고 쌓으려고 했던 거야. 아니 무슨 문제집을 풀면서 개념을 쌓아. 나 개념 공부 이미 했는데? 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은 평생 공부해도 등급이 그대로일 가능성이 높아. 우리가 문제집을 푼다는 것 자체가 개념을 잘 적용하는지 그 적용에 대한 연습을 하려고 하는 거야. 근데 문제가 안 풀린다? 개념 자체가 빵꾸나 있든 적용 시스템 자체가 문제가 있든 둘 중에 하나거든. 그럼 반대로 틀린 문제를 통해서 나한테 비어있는 개념은 쌓고 문제가 적용이 안 되는 건 수정해서 적용할 수 있는 태세를 만들고, 이러면 등급이 계속해서 올라가는 거거든. 근데 개념을 쌓으려고 하다 보면 이거 어차피 써봐야 또 모를 텐데 라는 생각에 막막하기도 하고, 노트 같은 데다가 모아놓으면 이것도 개념 추가해봐야 안 보거든. 그래서 실용적으로 개념을 추가하고 확인할 수 있고 그리고 적용할 수 있게끔 만드는 이 시스템을 내가 구체적으로 완벽히 알려줄게 오늘. 이거 넘기기 하지 말고 2배속으로 봐. 차라리 디테일한 부분까지 똑같이 따라할 수만 있다면 문제집을 풀어내는 만큼 수학 개념이 쌓이면서 완벽한 수학 개념 괴물이 될 수 있을 거야. 괄호치고 좋은 의미. 자, 이 세 가지만 알면 돼. 이 세 가지만 알면 문제집을 푸는 만큼 등급이 올라. 자, 첫 번째는 회독에 대해서 얘기를 할 건데, 사실 개념을 쌓으면서 공부를 하면 1회독이면 끝나. 문제집 2회독, 3회독 할 필요가 없어. 근데 문제집을 다시 풀어야 되는 애들이 있어. 1회독이 아니야, 그거는. 뭐냐면 문제를 풀었는데 막 10문제 중에 막 4, 5문제 이상 틀리는 거야. 그래놓고서 문제집을 1회독 했다고 치는 거지. 풀이 오답도 제대로 안 하고 다시 고치지도 않았어. 이 친구들은 그냥 잘 고치고 나서 그냥 전체를 한번 다 다시 풀어. 딱 기준을 정해줄게. 3분의 1 이상 틀리면 그 문제집 그냥 전체를 다 다시 풀어. 그리고 그건 회독이 아닌 거야. 최소 3분의 1 미만으로 틀려야지 1회독이 된 거고, 그때부터 그 안에 틀린 걸 개념으로 쌓았을 때 의미가 있어. 그리고 여기서 팁 하나만 줄게. 자, 문제를 풀고 채점하는 거 있지. 이 채점 호흡이 굉장히 중요해, 생각보다. 공부를 못하는 애들일수록 채점 호흡이 길어. 그러니까 막 한 5장을 풀고 한 번에 채점하려고 그래. 귀찮으니까. 그리고 또 5장 채점하면 틀린 게 오지게 많아. 그 오지게 많은 틀린 거를 다 보려고 하면 또 어때? 귀찮겠지? 그래서 오답을 안 하고 공부했다고 넘어가는 거지. 내가 15년 이상 애기들 옆에다 두고 가르쳐 보니까 채점을 안 하는 애기들도 진짜 많아. 그럼 한 페이지별로 채점할까요? 아니, 그거보다 더 짧은 게 좋아. 자, 내가 온라인 클래스에서 어떤 식으로 치는지 보여줄게. 간단히. 채점을 요렇게 한 줄 정도 풀지, 이건 유형서 기준이긴 한데 한 줄 정도 풀면 그냥 채점이 한 4문제, 3, 4문제씩 채점하는 거야. 여기서 만약에 요거 하나 틀렸어. 그러면 얘도 자세히 보지만 이 맞춘 것도 자세히 보게 돼. 이렇게 하면 맞은 거 안에서 놓치는 게 있어. 공부를 잘하는 학생들일수록 맞은 것도 유심히 관찰하거든. 그리고 수능 근처로 가서 기출 4점짜리나 N제를 풀잖아? 그럼 한 문제마다 채점을 해도 돼. 자, 문제집 공부법 두 번째, 모르는 문제가 나왔을 때 대처가 되게 중요해. 이게 잘 돼야지 개념을 쌓아서 넣을 수 있거든. 그러니까 이런 애들이 많아. 개념을 좀 알아. 그리고 적용도 할 수 있거든. 근데 문제를 봤을 때 생각하기 귀찮아서 아 모르겠다 하고선 그냥 풀이를 보는 거야. 이러면 개념을 쌓는 거나 적용 태세나 이게 중요한 게 아니야. 그냥 생각하는 게 싫은 건데 본인 스스로는 아무것도 모르겠고 막막하다라고 착각하고 있는 경우가 많아. 이때는 3단 체크해버리면 되거든. 이거 지금 필기하자. 간단히 설명해줄게. 첫 번째는 조건 정리를 통해서 추론하는 건데, 그러니까 뭐냐면 니네가 쓸 수 있는 개념이나 조건을 그냥 다 손으로 쓰는 거야. 이 정리가 손으로 쓰는 거야. 아주 간단히 예를 들어 이 문제를 보고도 감소하는 구간 뭐야 이거 어떻게 하는 거지? 하고선 감소라는 개념을 알고 있으면서도 문제를 못 푸는 애들이 있어. 이땐 조건 정리로 개념이라도 쓰라고. 감소라는 거 자체가 f'x가 0보다 작거나 같은 구간을 뜻하는구나 하고, 더 나아가면 3차 함수가 이렇게 생겼는데 감소하는 구간이 여기겠네? 여기서부터 여기구나 하고 이 그림을 그려서 추론하는 것까지. 실제 개념 공부 열심히 하는데 적용 못하는 애들이 이거 알면서도 문제 풀 때 요거 하나 요거 하나를 못 쓰거든? 모르겠더라도 관련 개념을 조건 정리라도 뭐라도 그냥 하는 거야. 자, 두 번째는 이 개념이 정립되어 있는지 확인하는 건데, 내 구독자들은 개념 정립 종이가 다 있을 거야. 바로 앞에 영상에서 개념 인강이나 개념서 같은 걸로 공부하면서 개념을 어떻게 정립해 놓는지 내가 설명하는 영상을 찍어서 올렸거든. 쉽게 말해 이런 건데, 미분이라는 단원 큰 대단원 하나를 이 한 페이지에 싹 다 정리하는 거야. 목차별로 그리고 단서별로 해가지고 미분 가능이면 아 어떤 어떤 걸 해야 되고 어떤 개념이 있구나 이런 식으로. 이거 바로 앞쪽 영상에서 어떻게 정리하는지 설명도 했고, 그리고 내 영상에 개념 정립 체계와 재생 목록을 보잖아? 그럼 이거 다 설명하면서 내가 개념 이렇게 정리해주는 영상들이 있어. 어쨌든 개념이 기본적으로 정립돼 있는 이 종이 아니면 노트가 필요하다, 기본적으로. 그러니까 우리가 이 노트 종이가 있다면 문제를 풀다가 막혔다, 그러니까 만약에 모르는 문제가 나왔다 이러면 여기서 개념이 정립된 게 내가 뭘 빠뜨렸나 하고서 확인을 해봐야 된다는 거지. 지금 이 문제도 다시 봤을 때 만약에 문제를 보고 감소해서 아무것도 안 떠올랐다? 그러면 풀이를 보는 게 아니야. 여기 단원 관련된 개념을 한번 찾아보는 거야. 풀이가 아니라 개념. 자, 개념 노트를 한번 볼게. 미분 활용 파트에서 그래프 쪽을 보면 증가 감소해서 아 이게 있었구나, 아 근데 내가 이거를 정립했는데 못 써먹었구나, 이런 걸 느껴줘야 된다고. 이렇게 3단 체크하면서 개념 정립을 확인하다 보면 이게 더 견고하게 쌓여. 그래서 사실 조건 정리하고 개념 정립 확인만 잘해도 웬만한 내신 문제 다 맞추고 진짜 어려운 문제 아니면 거의 다 맞출 수가 있는데, 또 더 어렵게 숨겨놓은 문제가 있거든. 자, 그거를 맞추기 위해선 우리가 특이성이나 특이성을 확인하거나 아니면 추론을 더 깊게 들어가야 돼. 자, 이 특이성이라는 게 뭐냐면 국어 영어에는 글의 힌트가 있지. 그치? 근데 우리 수학에는 글 말고 힌트가 또 있어. 우리는 숫자를 쓰거든? 숫자나 식에 뭔가를 숨겨놔. 그래서 숫자나 식이 뭔가 특별하지. 그럼 그걸 좀 집중해서 보면은 못 풀어낼 문제도 풀 수가 있는 경우가 생겨. 원래 이 특이성이라는 단어가 수학적인 정식 용어가 아닌데, 내가 수학 강의 처음 시작한 15년도 더 전에 학생들이 글이나 여기저기 있는 힌트는 봐도 숫자나 식에 있는 힌트를 못 보길래 얘들아 좀 뭐 좀 살펴보자 할 때 특이성이란 단어를 썼더니 애기들이 잘 알아듣더라고, 그때부터. 그래서 그때부터 내가 임시로 만들어 이 단어를 쓰고 있는데, 더 좋은 용어가 있으면 그걸로 기억해도 괜찮아. 어쨌든 우리는 국어 영어와 다르게 숫자나 식에 있는 그 힌트를 빠르게 캐치하고 시험 현장에서 그걸 풀어낼 수 있어야 돼. 이거는 예를 들어서 봐야 돼. 올해 구모에 있는 문제들 한 3개만 보여줄게. 자, 먼저 볼 거는 이 13번에 나왔던 함수만 한번 보자. 자, 얘랑 얘를 보고 우리가 아무것도 못 느끼면 수능 때 문제가 돼. 둘이 지금 비슷하지? y절편이 똑같은 것도 맞긴 한데 여기에다가 마이너스 x를 넣잖아? 그럼 얘는 그대로에 얘 부호가 바뀌잖아. 그러니까 여기다가 마이너스 x를 대입하면은 아, 얘가 되는구나. 그럼 얘네 둘은 무슨 관계야? 아, 이거 y축 대칭이구나 하고서 y축 대칭을 간파하고 간 사람이 앞서 나가는 거라고. 숫자나 식의 특이성을 머릿속에 염두하고 있으면 실제 시험 현장에서 이게 돼. 아, 이거 y축 대칭인데 하고서 문제를 풀 수 있다고. 이번 구모 14번에 나왔는데, 자, y는 2x승 위에 an, bn이 있는데, 자, 요 부분만 보자. 기울기가 지금 3이래. 그리고 얘 길이는 n루트 10이래. 그럼 이걸 보고서 어? 특별한데 하고 바로 잡아내려고 해야 돼. 아, 3이랑 루트 10 줬구나, 이게 아니라 아, 여기가 1대 3대 루트 10인데? 근데 루트 10n이네? 그럼 아, n대 3인데 루트 10n, 이런 식으로 특이성 잡고선 이렇게 작도가 되고서 문제를 풀어야 된다고. 자, 그럼 이제 3단계로 드디어 개념을 쌓을 건데, 이 앞에 두 가지만 잘 되어도 기본적으로 너희가 쌓아놓은 개념을 어느 정도는 잘 써먹을 수 있게 되거든. 근데 그걸 알고 있어도 어떤 단서 보고 이 개념을 떠올려서 문제를 풀어내야 되는데 그게 안 될 때가 있어. 예를 들어 애들이 정말 못하는 것 중에 하나가 이거거든. a, 2에서 접선이 두 개 그을 수 있대. 접선 두 개가 존재한대. 이때 a를 구하라고 하면 그냥 아예 아무것도 못하는 경우도 있어. 하지만 우리가 앞에 1, 2단계를 잘했다 쳐봐. 그럼 1단계로 조건 정리하려고 3차 함수 그림이라도 추론으로 그리겠지. 그리고 a, 2를 바깥에다가 찍고 접선식을 세우려고 접선을 긋고, 이게 지금 다 개념을 써먹으려고 조건 정리하고 있는 거야. 1단계 조건 정리. 그래서 접점을 t, ft로 접점까지도 찍어 놓고, 그리고 2단계로 개념을 써먹어. 개념이 이제 접선 개념 있지? y는 기울기가 3t제곱 마이너스 6t 이게 기울기고, x 마이너스 x좌표 이게 접점 x좌표, y좌표가 일로 넘어와가지고 플러스 t세제곱 빼기 3t제곱 플러스 2, 이 정도는 뭐 쉽잖아. 이러고 마지막에 여기다가 a, 2를 대입을 했어.
여기 x에다가 a 넣고 y에다가 2를 넣었는데도 이 문제를 못 풀었다고 쳐봐. 결국 풀이를 봤더니 이 방정식이 3차 방정식이잖아. 근데 접선이 두 개가 나온다는 건 여기 접점 t가 두 개라는 거야. 이 3차 방정식을 풀었을 때 t라는 근이 두 개가 나온다라는 걸 캐치를 못한 거지. 정확히는 3차 방정식 실근 개수는 고1 거지만 접선 문제에 많이 등장하기 때문에 이거를 다시 단서로 해결책으로 우리가 쌓을 필요가 있는 거지. 그래서 관련 개념이나 발상을 여기 접선 바로 밑에다가 이런 식으로 단서를 써. 접선의 개수, 접선 개수. 이거를 구하는 거는 접점 방정식에서 접점 t의 개수가 해결책이었다는 거지. 이렇게 쌓아서 모아나가면 문제 풀 때 이게 떠오르기 시작해. 일관되게 너희가 공부해놓은 여기에다가 일관되게 쌓아야 돼. 그러다 보면 이게 좀 볼륨이 커지기도 하거든. 여기다가 막 써놓은 게 너무 많을 때도 있어. 그럼 다시 한번 정리하면 돼. 근데 하다 보면 이런 생각이 들어. 그 개념과 관련된 뭐 심화 개념이나 발상을 여기 개념 정립 단서 체계가 있지. 이게 지금 우리가 만들어 놓은 거야. 거기에다가 추가하면 되는데 이거랑 아예 동떨어진 느낌의 발상들이 있어. 어느 단원에서 나온 발상인지 출처를 모르겠다거나 너무 습관적인 거 있지. 광범위하게 쓰이는. 예를 들어서 치환 같은 거. 치환 언제 했을 때 치환을 언제 언제 쓰는지. 아니면 도형에서 자주 쓰이는 기술적인 개념들. 근데 그 도형이 꼭 나오는 단원이 따로 정해져 있는 게 아니잖아. 어느 단원이든 도형이 섞여 나올 수 있고. 마찬가지로 그래프에 자주 쓰이는 주된 개념들 있지. 아니면 뭐 발상이나 습관, 해결책. 근데 그 그래프가 지수로그 함수에서 쓰이고 미분 쪽에서 쓰이고 적분 쪽에서 쓰이고 되게 광범위하게 쓰이는 그런 습관 같은 거는 이 필연성 체계화 노트라는 걸 따로 만들어가지고 정리해 놓는 게 좋아. 그 필연성 체계화 노트가 바로 이건데 내가 실제 수업에서 만든 거야. 애들이랑 같이. 만드는 방법 되게 간단해. 단서별로 너네가 문제 풀다 틀렸을 때 발상이랑 개념 같은 거 있지? 근데 그걸 개념 정립 체계화에 넣기 애매해. 그거 무조건 여기다 넣으면 되는데, 예를 들어 뭐 내심 같은 게 나왔어. 내심. 중학교 때 배웠지, 내심. 그랬을 때 이 중각 정리가 A 대 B는 C 대 D 이게 떠올라야 돼. A 대 C는 B 대 D 이게 떠올라야 되는데 안 떠올라, 틀렸다. 그러면 이 내심에 대한 단서의 해결책을 이런 식으로 모아놓고 이쪽을 가린 다음 테스트 해버릇 하면은 이게 필연적으로 떠올라. 근데 이게 마구잡이로 쓰다 보면 볼륨이 좀 커지니까 파트만 큰 덩어리로 나눠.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나는 이렇게 나눠. 첫 번째 파트는 연산 습관, 그 다음 두 번째는 그래프, 그 다음 세 번째는 지금처럼 이 도형풀이 어떤 식으로 하는지, 그 다음 네 번째는 노가다. 그래서 너네가 문제 풀다가 어떤 단서 봤는데 그거 해결 못했어. 그게 개념 정립 체계화나 필연성 체계화 노트 둘 중에 하나로 쌓이잖아. 그 노트를 항상 들고 다녀. 아니면 종이로. 그러면 너희 실력은 계속해서 올라간다고, 공부를 할수록. 자, 문제집을 풀 때 이 세 가지 방법으로 하면 이게 진리야. 이대로 하면 무조건 등급은 올라가고 어떤 공부법이든 이 원리가 숨어 있는 거거든. 이 영상의 방법만으로 등급이 1등급까지 찍는 사람이 진짜 많아질 거라 나는 확신하는데, 근데 이제 막막하고 좀 안 되는 사람이 또 있어. 내가 수험생일 때는 항상 어둠 속에 있는 느낌이었어. 그래서 지금 시기에 이 문제집을 3회독하면 등급이 올라가지 않을까요? 라고 누구한테 맨날 묻고 싶은 거야. 대부분 학생들이 한 세 가지 정도의 막막함이 있을 거야. 첫 번째는 이 노트에다가 추가하는 거. 아, 이거 이것도 넣어도 되는 게 맞나? 아닌가? 이 확신이 부족할 거고, 두 번째는 선생님이 정해준 이 노트든 아니면 오답 노트든 뭐 열심히 썼어. 뭐 열심히 필기는 할 거 아니야? 그 필기해 놓은 게 문제 풀 때 안 떠오르는 거야. 정리를 했는데도 안 떠올라. 그럼 어떻게 해야 되지? 이 막막함도 있을 거고. 이 세 번째는 노트랑은 별개인데 지금 시기에 풀 커리큘럼 인강 강사들 거 따라가면 되겠지라는 다짐으로 시작을 하거든. 나도 그랬었고. 근데 개념 강의만 되게 많아. 막 수원, 수투 막 40강이 넘어가는 경우가 많거든. 그러다 보면은 이대로 가는 게 맞나라는 생각이 들고 그 개념 강의가 끝나기도 전에 3월 모의고사가 지나가는 경우가 꽤 많아. 그래서 이 세 가지 막막함을 너희가 해결하려면 개념 공부하는 동시에 이 다섯 가지가 한 번에 되면 되거든. 첫 번째는 개념의 이해 단계, 개념을 잘 이해하는 강의를 들으면서, 두 번째로 개념 정립 체계화, 이 종이가 만들어져야 되고, 세 번째는 이걸 적용하기 위해 유형서를 동시에 풀어야 돼. 워크북 같은 거 있지? 센 RPM 이런 걸 해줘야 되고, 그러면서 네 번째로 기출문제도 조금 맛을 봐야 돼. 3점짜리라든지 아니면 쉬운 4점짜리 같은 거. 그리고 마지막으로 너희가 부족한 걸 또 개념에 쌓는 그 연습을, 개념에 쌓는 방법을 또 배우면 되거든. 이 노트에다가 마지막으로 개념을 쌓아 넣는 방법을 배우는 거지. 근데 되게 슬픈 얘기지만 이 학생들 중 90% 이상은 이걸 못해. 그리고 등급이 안 올라. 그래서 모의고사 등급 올리는 게 워낙 어렵다고들 하는 거고 대부분이 실패하는 거거든. 근데 나는 이거를 너무 정확히 알고 있고 많은 학생들을 고쳐가지고 성공시켰어. 그래서 이 시기에 개념 정립 단서 체계화 강의를 오픈하는데, 줄여서 full name은 개념 정립 단서 체계화야 원래. 근데 이걸 줄여서 개념 정립 체계화 강의를 오픈해. 자, 여기서부터는 12월 첫째 주 월요일에 개강하는 내 첫 번째 수업, 커리큘럼 첫 번째 개념 정립 체계화 온라인 클래스에 대해서 소개하도록 할게. 만약 이 영상을 좀 늦게 봤어, 만약에 뭐 3월 4월 지나서 봤든 여름에 봤든 그래도 신청할 수 있으니까 신청하면 녹화본을 주는데 대신에 피드백은 내가 실시간으로 해줘. 그래서 이제 수업 듣는 친구들이 숙제를 올리면 문제풀이를 보고 너 이거 고쳐야 되는데 하면서 내가 알려주니까 그걸로 소통되면 수업이 진행이 가능하거든. 언제 이 영상을 보든 신청해도 괜찮다. 자, 그럼 내가 1년 전체 커리큘럼이랑 신청 방법까지 다 자세히 알려줄 테니까 이 영상을 넘기긴 하지 말고 차라리 조금 빨리 들어. 뭐 배속을 해서 듣는 건 괜찮아. 자, 첫 번째로 내가 어느 정도의 믿을 만한 사람인지 내 소개가 필요하겠지. 내 유튜브나 인스타를 보는 학생들은 내가 어느 정도의 이력을 가지고 있는지는 아마 알고 있을 거야. 근데 나한테 그건 중요하지 않고 내가 너희한테 왜 그렇게 확신을 가지고 있냐면, 내가 되게 특이 케이스인 게 나는 수학을 되게 못할 때부터 수학학원 조교를 시작했어. 물론 채점 일을 한 건데 내가 수능을 망치고 재수나 삼수할 때 돈이 좀 없고 가난했거든. 그때 이제 내 학원 원장 선생님께서 내가 좀 짠해 보였는지 또 그리고 성실한 편이라 가지고 채점 아르바이트 같은 걸 좀 시켜주셨거든. 근데 그게 인생의 터닝 포인트였던 게, 내가 좀 낮은 수준에서 학생들 풀이를 좀 보잖아? 굉장히 공감이 돼. 왜 그렇게 풀었는지 다 알겠더라고. 그리고 채점을 하다 보면 뭐가 부족한지 또 알겠는 거야. 그러다 보니까 그걸 통해서 내 실력이 올라갔고 빅데이터가 쌓이기 시작한 거지. 이 단계에선 뭐가 문제고 이 단계에선 어떻게 해야 되고, 낮은 수준에서부터 공감을 하면서 내가 뼈저리게 느꼈기 때문에, 다 그런 건 아니지만 1등급이 된 다음에 강사가 돼서 학생들을 보면서 좀 되게 답답해하는 선생님들 꽤 많거든. 그런 선생님들이랑은 정말 내가 차별화가 많이 된다고 생각을 해. 그 차별화 자체가 학생들 풀이 관찰하는 데서 온 거거든. 그래서 나는 강사가 된 이후에도 15년 이상 학생들 풀이 보는 걸 정말 게을리하지 않았어. 그래서 지금은 거의 장인 수준에 이르렀는데, 숙제를 나한테 보내잖아. 그럼 내가 풀이를 보면 피드백을 해주거든. 그 숙제에 대한 피드백은 내가 링크를 달아놓을게. 고정 댓글에 링크를 보고 한번 확인해보고. 자, 그럼 이번에는 1년 동안 내가 너희를 어떻게 책임질지 전체 커리큘럼을 간단히 소개해줄게. 자, 선생님 커리큘럼은 되게 간단해. 세 가지거든. 첫 번째는 개념 정립 체계화. 이게 이제 시작하는 수업이고, 두 번째가 필연성 체계화, 그 다음 세 번째가 실전 체계화 해가지고 시즌별로 딱 세 가지로 나뉘어. 아니, 다른 선생님들은 문제풀이 뭐 기출 강의도 있고 뭐 N제도 있고 모의고사 강의도 있고 개념 강의에 뭐 여러 가지가 있는데, 선생님 왜 세 가지밖에 안 되시나요? 라고 할 수 있는데, 내가 공부를 해보니까 개념에 대한 공부를 할 때 개념의 이해와 그리고 개념을 잘 정립하고 그다음 그걸 적용하고 그러면서 유형서까지 풀어야 되고, 그리고 거기다가 필연성을 추가해서 보완하고, 이게 동시에 이루어져야 돼. 그래서 나는 그거를 짜잘하게 나누지 않고 한 번에 묶어가지고 개념 정립 체계와 이 강의 안에 싹 다 녹여놓거든. 그리고 실제로 그렇게 한 번에 엮어서 가야지 개념을 배우면서 적용까지 되고 이 괴리감이 없어져. 그래서 개념 정립 체계화가 쉬운 3점짜리나 4점짜리까지 조금 들어가 있는 교재로 해서 3월, 4월 정도까지 끝날 거야. 4월. 그리고 5월이 되면은 그때부터 시작하는 게 필연성 체계화 강의야. 필연성 체계화 강의는 4점짜리를 잡아내는 필연성을 세워주는 강의거든. 원래 이 필연성이란 말이 수학에 있는 정식 용어가 아니야. 내가 이제 수학 전공하고 대학원 수업 들으면서도 필연성이란 단어를 쓰는 교수님도 뭐 누구도 본 적이 없어. 근데 내가 수험생활을 하면서도 그렇고 학생들 성적 올리면서도 느끼는 게 필연성이 가장 중요해. 그래서 내가 이걸 15년도 전부터 수업하면서 필연성이란 단어를 쓰기 시작했고, 그리고 지금도 3년 전에 유튜브 시작하면서 맨날 필연성 무새가 돼서 필연성을 외치고 있는데, 우리가 모의고사 점수가 오락가락하는 이유가 이거잖아. 4점짜리 어려운 문제를 봤을 때 우연히 떠올라. 그러면 풀리는데, 근데 우연이라도 떠오르지 않으면 그거 틀리는 거잖아. 그러니까 우리가 언제나 항상 맞출 수밖에 없는, 필연적으로 떠오를 수밖에 없는 그 시스템을 갖추는 거야. 4점짜리 문제를 보면 필연적으로 문제를 풀 수밖에 없게 그 시스템을 갖추는 게 필연성 체계화 수업인 거지. 그럼 당연히 여기에서도 실전 개념이라든지 아니면 기출 4점짜리, 그리고 기출 4점짜리를 변형한 쉬운 N제 이런 것들을 엮어서 가. 그리고 그거를 동시에 적용을 시켜봐야지 아, 4점짜리를 풀 때 이런 식으로 가는구나 하고 진짜 깨달음을 얻을 수 있거든. 기출을 풀면서 필요한 발상을 모으는 것도 좋은데 실제 또 변형 문제 적용이 안 되고 이런 괴리감이 생기는 게 문제가 되는 거거든. 필연성 체계화 수업은 내 시그니처 수업인데 이게 인기가 가장 많은 편이거든. 그래서 작년에도 요청이 좀 많았어. 좀 더 길게 찍어달라고. 시즌 1, 시즌 2 이러면 좋은데 지금 내가 교재 문제 때문에 내가 이것까지 할 수 있을지 모르겠는데 진짜 교재 문제가 해결이 되면 무조건 시즌 1, 2 해가지고 필연성 체계화를 좀 길게 찍어줄게. 그리고 실력이 약간 애매하고 어설픈데 필연성 체계화만 기다리는 사람들이 좀 있거든. 본인이 재수나 삼수를 해서 개념 강의를 좀 열심히 들었어 나름. 근데 3, 4등급 오락가락하면 개념 정립 체계화를 듣는 게 맞아. 왜냐면 개념 정립 체계화 수업 안에서 필연성 체계화를 배워. 그래서 필연성 체계화 수업을 듣기 위한 기본 베이스가 개념 정립 체계화에서 쌓이는 거거든. 그리고 실제 개념 정립 체계화 수업만 듣고 11월 수능 기준으로 해서 3, 4등급이었던 학생이 바로 3월 모의고사에서 1등급을 찍는 경우도 꽤 많았어. 자, 그리고 마지막 실전 체계화는 9월 모의고사가 지나고 나서 진행이 될 건데 이거는 실전 모의고사 가지고 하는 수업이야. 실모 가지고 실전에 어떤 식으로 문제를 풀고 시간을 단축하고 여러 가지 노하우를 다 알려주거든. 근데 문제가 이쯤 되면 앞에서 배운 개념이나 4점짜리를 풀기 위한 필연성이 다 잊혀져. 그거를 방지해주는 게 실전 체계화야. 그래서 실전 체계화 수업 안에서는 개념 정립도 언급하고 필연성도 일관되게 계속 써먹는 걸 보여줄 거야. 그래서 선생님 커리큘럼 쭉 따라오면 자동 복습이 돼. 그리고 내 실전력은 조금 유명하긴 한데 수능 근처에 실전 관련된 그 유튜브 영상을 올리면 내가 조회수 되게 많이 나오거든. 그리고 그 영상만 보고 등급이 막 뛰었다는 후기도 엄청 많아. 그래서 실전 체계화 수업할 때는 실전력으로 점수를 잡아 끌어올리는 수업을 할 거야. 그래서 본인이 7, 80점이 갇혀있다. 그럼 90점을 넘기는 쾌감을 맛보게 내가 노력해서 꼭 이뤄줄게. 그리고 그쯤 되면 내가 다른 실모도 그렇고 N제도 엄청 추천해줘. 이제 선생님들 중에 본인 수업에 있는 교재만으로 된다라고 하시는 분들도 있고 실제 그게 맞기도 하는 경우도 있는데 내가 이제 겪어본 경우에는 실력이 좀 모자르고 센스가 없는 친구들은 여러 가지 많이 해봐야 돼. 그래서 실모 10회분, 20회분 이게 모자랄 수도 있어. 그래서 여러 가지 실모나 N제 같은 걸 많이 추천해 줄 거야, 마지막엔. 아, 마지막이 아니어도 개념 정립 체계화부터 나랑 계속 상담하면서 같이 갈 거야. 수업 듣는 친구들은 내가 어떤 문제집, 어떤 인강 뭐 물어보면 다 추천해 줄 거야. 그러니까 나는 내 수업만 들어 이게 아니라 내 수업이 아니어도 너희한테 도움되는 건 다 알려주면서 1등급에 가까워지게 코칭을 해주는 그런 사람이라고 봐도 괜찮을 것 같아.
자, 그럼 마지막 세 번째로 온라인 클래스 신청 방법이랑 주의사항을 조금 알려줄게. 내가 이 영상 고정 댓글에다가 링크를 하나 달아놓을 거야. 거기 들어가면 수강 신청 방법이 쭉 써 있을 건데 그거를 좀 잘 읽어줘. 특히 수험생일수록. 학부모님들은 그걸 보다가 이해가 안 가면 그 밑에 카톡 오픈톡 링크로 그냥 바로 메시지 주셔도 됩니다. 근데 이제 학생들, 우리 수험생들은 글 읽는 거 너무 못하면 안 돼. 정보 흡수력이 약하면 안 되거든. 텍스트 읽는 거 즐겨야 돼. 그러니까 거기 수강 신청 방법을 쭉 천천히 읽어, 수험생이라면. 그래서 거기 나와 있는 대로 신청하면 될 거고, 수강 신청할 때 주의사항만 몇 가지 언급할게. 자, 첫 번째, 수강 신청에 대한 조건이 있거든. 개념 정립 체계화는 3등급 이하만 받아. 3, 4, 5, 6등급 친구들을 내가 개념을 쌓아가지고 만들려는 거지, 1, 2등급 친구들은 그냥 본인이 하던 거 그냥 열심히 공부하면 될 거야. 혹시 1, 2등급 친구들이 공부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으면 차라리 공부에 대한 상담 신청을 하는 게 더 나을 거고, 그리고 필연성 체계화도 딱 등급이 2, 3, 4등급만 받을 거야. 원래 필연성 체계화는 4등급 친구들 조금 애매하긴 한데 공부를 진짜 많이 했는데 성적 발현 안 된 4등급 친구들 좀 있거든. 그 친구들은 상담을 통해서 내가 허가를 해주도록 할게. 근데 막 5, 6등급인데 필연성 체계화 듣고 싶다 이러면 개념 정립 체계화 수업을 들어야 돼. 개념 정립 되어 있는지 그걸 내가 확인을 해야 돼. 그 수업 안에서. 그런 다음 필연성 체계를 듣게 해주는 편이야. 자, 두 번째 주의사항은 내 수업만 가지고 있는 좀 특별한 특징인데, 나는 선언문을 리딩한 파일이 없으면은 수강생을 안 받아. 이게 선언문이라는 게 공부를 어떤 식으로 하겠다라는 선언문을 내가 쓴 게 있어. 그 습관대로 공부하겠다라는 걸 읽어가지고 그걸 녹음 파일을 보내줘야 돼. 아니 쓸데없이 이딴 거 왜 하시나요? 공부나 가르치시지 라고 할 수 있는데 이게 진짜 제일 중요해. 너네가 그 마음가짐을 한 번이라도 읽어본 다음에 이렇게 공부하겠다라고 각인이 되면 그것만으로 성적이 올라갈 수도 있어. 내가 그렇게 공부해서 성적을 올렸다라고 하는 걸 거기다 다 써놨고, 그 선언문 리딩 그거 다 링크 안에 들어가면 다 있어. 자세하게 어떤 식으로 읽으면 되고 읽어야 될 파일까지 있고, 내가 먼저 읽은 거를 영상으로 띄워놨어. 또 이 선언문 리딩 때문에 아 나 수업 듣기 싫어, 이거 뭐야 짜증나고서 수강 신청 안 하는 학생들도 있을 거야. 그래서 내 수익이 줄고 내가 망할 수도 있겠지만 내 양심상 그거를 한번 읽어내고선 수강 신청을 하는 학생은 진심으로 공부를 할 거고 더 크게 성적 향상이 될 거라는 확신이 있어. 내 양심상 이걸 꼭 해야겠다는 생각이 있고 그래서 하는 거니까 날 믿고 따라와주는 학생들은 꼭 선언문 리딩해서 보내줘. 자, 마지막 주의사항은 뭐냐면 선언문 리딩 효과에 반대야. 선언문 리딩을 시키면 수강생이 줄어서 내가 망할 수도 있겠지만 뭐 오히려 그 반대로 수강생이 너무 넘칠 때, 나 같은 경우는 공부 상담을 좀 많이 해주는 편이라 너무 많은 수강생은 내가 커버를 못 친다라고 생각을 하거든. 그래서 인원 제한을 100명으로 두는 게 내 세 번째 주의사항이야. 100명도 많은 거 아닌가요? 라고 하는데 그렇진 않아. 내가 오프라인 강의만으로도 100명 이상씩 가르친 게 한두 해가 아닌데, 온라인 클래스도 100명까지 라이브 수업 듣는 그 진행 중인 학생들은 충분히 커버가 되고 숙제 검사까지 다 할 수도 있고, 오히려 그 100명을 수강한 학생들이 숙제에 대한 거를 제대로 못 해가지고 중도 이탈하는 경우가 더 많아. 작년 기준 누적 등록생 수가 총 몇 명이더라? 이거는 자막으로 띄워줄까? 좀 정확해야 될 것 같아가지고 이거는 집게 내 우선 자막으로 띄워줘. 내가 고3이 처음 되었을 때 그 동네에서 가장 유명한 학원의 강의를 들으러 다녔어. 그리고 인터넷 강의도 그때 처음 막 나타날 때라 1타 강사라는 분들의 강의를 다 신청이 들었거든. 그 선생님들의 강의는 정말 훌륭해. 정말 많은 걸 깨우치고 했지만 나는 되게 모자란 학생이었어. 그래서 1타 선생님들의 풀커리를 듣고 수능을 봤는데 정말 말도 안 되는 등급으로 망했거든. 그리고 나서 재수할 때랑 삼수할 때 강의를 선택하거나 공부 방법을 선택할 때 되게 많이 신중하면서도 겁이 나기 시작하더라고. 그래서 강의를 처음 등록할 때 얼마나 조심스럽고 갈팡질팡할지 그 마음을 내가 잘 알아. 그러니까 충분히 고민하면서 이것저것 많이 우리 상담 직원분한테도 많이 물어봐도 되니까 이것저것 많이 물어보고 꼼꼼히 따져가지고 강의를 선택하도록 하고, 어떤 강의와 어떤 선생님과 함께 하든 우리 구독자 친구들은 성적을 올리기 위한 그 본질적인 부분들을 잘 꿰뚫어서 정말 올 한 해 후회 없이 성공을 이뤄낼 수 있었으면 좋겠어. 자, 이제 시작하는 거 화이팅 하면서 시작해 보도록 하자.